중공군이 주로 야간에 인해 전술을 쓰며 돌격하는 형태로 공격을 했던 이유도 바로 소련이 아무런 공중지원도 해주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6.25 전쟁 기간 중 중공군 사상자는 시청자 여러분들의 열렬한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6.25 전쟁, 우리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전쟁인 6.25 전쟁. 하지만 6.25 전쟁은 미스테리한 사건들이 무척 많았던 전쟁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그동안 알지 못했던 새로운 자료들이 공개되며 이 미스테리가 어느 정도는 풀리게 되었습니다. 이번 컨텐츠에서는 6.25 전쟁의 미스터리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세 가지를 다룰 것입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소련의 UN안보리 회의 불참. 6.25 전쟁 발발 삼 일 만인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팔 일 UN안보리는 일제히 북한의 남침을 규탄하고 한국전 참전을 결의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소련이 보인 행동은 정말로 이상했습니다. 사실 소련은 마음만 먹는다면 UN안보리 회의에서 UN군 파병안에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었습니다. 소련은 이 차 대전 승전국으로서 유엔 상임이사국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소련은 아예 UN안보리 회의에 나타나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주도한 안보리 결의안은 신속하게 통과되어 유엔군이 조직되었고 한국 파병은 즉각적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신속한 결의안 통과는 미국의 트루먼 대통령이 해군과 공군에 이어 지상군까지 신속하게 한반도로 보내는데 커다란 도움을 줬습니다. 만약 소련이 정말로 북한 김일성의 승리를 바랬다면 UN안보리 회의에 참석해서 거부권을 행사하는 것은 너무나도 상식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대체 왜 소련 대표 말리크는 UN안보리 회의에 불참하여 결의안이 신속하게 통과되도록 만든 것일까? 두 번째 미스터리 역시 소련의 이상한 태도와 관련이 있습니다. 소련 측에서 북한에게 직접 짜준 6.25 전쟁 작전 계획, 바로 선제타격 계획. 이 선제타격 계획은 이 차 대전 당시 소련군이 독일군을 대상으로 사용했던 전술과 같이 신속하게 남한의 중심을 뚫고 후방으로 진격하여 포위 섬멸전을 벌이는 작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전쟁이 시작된 후 북한의 요청에도 불구하고 스탈린은 북한군에게 절실하게 필요한 장비인 도강 장비 등을 제때에 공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북한군은 서울을 점령하고서도 무려 삼 일간이나 우왕좌왕하며 시간을 날리게 됩니다.
흔히 6.25 전쟁 최대의 미스터리 중 하나로 북한군이 서울을 점령한 후 삼 일 동안이나 서울에서 지체했다는 것을 꼽습니다. 북한군이 삼 일간이나 서울에서 지체한 이유는 춘천에서 국군 육사단의 분전 때문이었다는 것이 흔히 거론됩니다. 물론 이것도 이유였겠지만 더 큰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6.25 전쟁 발발 직후 평양과 모스크바를 오고 간 전문 내용에 의하면 북한군은 소련에게 여러 번 다급하게 요청을 했었습니다. 추가적인 탄약과 도강 장비가 필요하다. 하지만 소련 측에서 즉각 이 요청에 응하지 않았다는 것이 전문 내용을 통해 사실로 밝혀졌습니다. 북한군의 신속한 한강 도하를 위해서 너무나 필요했던 도강 장비. 하지만 소련은 도강 장비를 너무 늦게 제공했고 때문에 북한군은 삼 일 동안 서울에서 어영부영 지체를 하게 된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미스테리는 천구백오십 년 시월 중공군 참전 당시 벌어집니다. 중공의 마오쩌둥은 6.25 전쟁에서 전세가 역전된 북한이 지리멸렬한 패주를 계속하자 북한을 도와 참전하기로 결정합니다. 사실 역사적으로 중국이 가장 예민하게 생각하는 지역이 바로 이 동북 지역입니다. 이 지역이 위태로워지면 역사적으로 중국은 언제나 위기를 겪었습니다. 명나라가 그랬고 청나라가 그랬습니다. 때문에 미군이 북한을 전부 다 점령한다면 중공으로서는 위기였습니다. 마오쩌둥이 참전을 선택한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이었습니다. 참전을 결정한 마오쩌둥은 스탈린에게 한 가지를 간절히 요청합니다. 스탈린 원수 동지, 우리에게 공군을 지원해 주시오. 공군 지원 없이 막강한 미군을 공격한다면 우리의 피해가 너무나도 막심할 것이오. 하지만 스탈린은 이 핑계 저 핑계를 대며 중공에게 공군 지원을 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마오쩌둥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소련의 공중 엄호 없이는 우리의 희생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참전할 수가 없어! 라며 참전을 거부하는 사태까지 벌어집니다. 그러자 스탈린은 북한의 김일성에게 중공군이 참전을 거부했으니 당신은 만주로 철수해서 그곳에 망명 정부를 세우시오 라고 지시를 내렸습니다. 이것은 마오쩌둥의 참전을 강하게 압박하는 조치였습니다. 결국 중공군은 전투기 한 대도 없이 세계 최강의 공군력을 가진 미군과 맞서게 되었고 너무나도 힘겨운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중공군이 주로 야간에 인해 전술을 쓰며 돌격하는 형태로 공격을 했던 이유도 바로 소련이 아무런 공중지원도 해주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6.25 전쟁 기간 중 중공군 사상자는 총 삼십구만 명에 달할 정도로 엄청난 피해를 입게 됩니다.
대체 왜 스탈린은 마오쩌둥의 애타는 요청에도 불구하고 공중지원을 한사코 거부한 것일까? 이렇게 6.25 전쟁의 대표적 미스터리 세 가지를 구독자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이 미스터리를 관통하는 하나의 공통점, 그것은 바로 스탈린입니다. 이제부터 이들 미스터리에 대한 답을 드리겠습니다. 말씀드렸던 6.25 전쟁 미스터리 세 가지는 모두 스탈린의 대전략의 일환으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일일 중공이 중국 대륙을 석권하자 스탈린은 새로운 경쟁자로 떠오른 중공의 마오쩌둥이 더 커지기 전에 압박하여 자신의 예속화에 두기를 바랬습니다. 그리고 적대국인 미국의 힘도 빼놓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 무렵 스탈린은 이 두 가지 목적 달성을 위한 대전략을 세우는데 고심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스탈린에게 딱 걸려든 사람이 있었으니 그가 바로 김일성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삼월 삼십일 김일성은 스탈린을 찾아갔습니다. 스탈린 동지, 미국이 애치슨 선언으로 남한과 대만을 방위선에서 제외했다고 합니다. 이는 호기입니다. 남침을 허락해 주십시오. 김일성 동지, 우선 중공의 마오쩌둥 동지에게 허락을 받으시오. 우리 소련은 어떠한 경우에도 미국과 삼 차 대전을 초래할 수 있는 직접 개입은 안 할 것이오. 중공의 마오쩌둥에게 먼저 허락을 받으라는 스탈린의 발언. 이것은 6.25 전쟁에 중공이 끌려 들어가게 만들려는 스탈린의 술책이었습니다. 미국이 만약 김일성의 남침에도 가만히 있는다면 북한이 남한을 점령하여 한반도가 공산화될 것이다. 그런데 만약 미국이 참전한다면 미국과 중공이 서로 싸우게 만들 수 있는 기회다. 그래서 둘 다 힘을 소진시킨다면 우리 소련은 유럽에서 힘의 우위를 갖게 될 것이다. 이것이 바로 스탈린의 대전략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팔월 낙동강 전선에서 북한군과 유엔군이 처절한 혈전을 벌이고 있을 때 스탈린이 체코 대통령에게 보내는 전문에서 스탈린은 자신의 마음을 털어놨습니다. 이 전문에서 첫 번째 미스테리인 소련의 UN안보리 불참 이유가 밝혀집니다. 스탈린의 전문 내용은 이랬습니다. 안보리 불참은 내가 지시했소. 그러니 내가 공산주의의 맹주 노릇을 안 했다는 말은 하지 마시오. 저 멍청한 미국을 아시아에 묶어놓아 힘을 빼놓고 유럽에서 우리 공산주의 세력을 확장하기 위해 내가 일부러 지시한 것이오.
이 전문은 최근에 공개되었고 팩트로 밝혀진 역사적 사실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팔일 말리크 소련 유엔 대표가 UN안보리 회의에 불참한 이유는 바로 스탈린이 시켰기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 미스테리인 북한군에게 도하 장비를 신속하게 제공하지 않은 이유도 같은 이유였습니다. 스탈린이 진정으로 원했던 것은 북한이 한반도를 통일시키도록 돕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스탈린은 최대한 전쟁을 오랫동안 질질 끌고 싶었고 미군과 중공군이 서로 싸우도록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미국이 육이오 전쟁에 묶여서 유럽에 신경을 쓸 여유가 없도록 만드는 것이다. 때문에 육이오 전쟁이 끝난 뒤 북한의 김일성은 스탈린은 우리의 전쟁을 도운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전쟁을 방해했었다 라며 불만을 터뜨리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김일성은 한반도 공산화 통일을 위한 욕심으로 전쟁을 일으켰으나 결국 스탈린의 대전략에 놀아난 꼴이 되고만 셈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 미국 맥아더 장군의 인천상륙작전, 천구백오십 년 시월 일일 국군의 삼팔선 돌파, 그리고 천구백오십 년 시월 십구일 스탈린의 의도대로 중공군의 참전, 그리고 마오쩌둥의 계속되는 공중지원 요청. 하지만 스탈린은 계속해서 귀를 닫았습니다. 그래서 변변한 전투기 한 대도 없었던 중공군은 혹독한 희생을 치르게 되었고 스탈린은 그저 가만히 지켜볼 뿐이었습니다. 이후 육이오 전쟁은 밀고 밀리는 접전을 벌이며 미군과 중공군의 소모전 양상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이건 역시 스탈린이 사전에 짠 각본대로였습니다. 따라서 세 번째 미스테리, 즉 스탈린이 중공군에게 공군 지원을 안 했던 이유도 자연스럽게 풀어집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오월부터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까지 무려 이 년간 지루하게 계속된 휴전회담. 휴전회담 타결이 늦어진 것도 스탈린의 영향이 컸습니다. 스탈린은 휴전회담에 나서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뒤에 숨은 채 중공과 북한에게 강경한 입장을 주문하였고 이것은 휴전협상의 지연을 초래했습니다. 이것 또한 미국과 중공의 적대감을 강화하고 미국과 중공 양측의 힘을 더 빼놓기 위해 전쟁을 질질 끌고 싶었던 스탈린의 대전략을 떠올린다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일입니다. 결국 이 년을 질질 끌던 휴전회담은 천구백오십삼 년 삼월 오일 스탈린이 사망하자 급물살을 타기 시작했고 사 개월 만에 타결됩니다. 결론적으로 육이오 전쟁의 최대 미스테리의 뒤에는 모두 스탈린이 있었던 셈입니다.
그렇다면 육이오 전쟁을 통해 소련, 중공, 그리고 북한은 무엇을 얻었는가? 소련은 강력한 라이벌이 될 뻔했던 신생 중공이 미국과 싸우도록 만듦으로써 전후 이십여 년 동안 미중 양국이 적대 관계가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따라서 전후에도 중공은 더욱더 소련만 바라보는 입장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소련은 계속해서 공산주의의 종주국이란 위치를 확고히 할 수 있었습니다. 중공의 마오쩌둥도 육이오 전쟁 참전을 통해 얻은 성과가 있었습니다. 중공은 참전을 통해 안전지대로서 북한 지역을 방어하는 데 성공했고 만주에서 소련의 영향권을 걷어내고 완전히 만주 지역을 넘겨받는 데 성공하게 됩니다. 하지만 북한의 김일성은 어찌 보면 스탈린이라는 노회한 대전략가에게 장기판의 말이자 미끼로 이용만 당한 꼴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렇다면 육이오 전쟁으로 김일성이 얻은 것은 과연 무엇이었을까? 그것은 어이없게도 박정희 대통령의 등장입니다. 남로당에 연루되어 군에서 추방되었던 박정희. 만약 김일성이 육이오 전쟁을 일으키지 않았다면 박정희는 절대 군대에 복귀하지 못했을 것이고 그저 불만에 가득 찬 민간인으로 살다가 그냥 생을 마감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육이오 때문에 육군 소령으로 복직한 박정희는 십일 년 뒤에 육군 소장이 되어 정권을 잡게 됩니다. 둘째는 한미동맹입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에는 한미동맹이 없었으나 휴전 과정에서 남한 대통령 이승만은 벼랑 끝 외교를 통해 한미동맹이라는 안전판을 만들어 놓게 됩니다. 결국 한미동맹은 육이오 전쟁 후 한국의 번영을 뒷받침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셋째는 국군의 어마어마한 성장입니다. 육이오 전쟁을 치르며 국군은 세계 최강 미군과 함께 싸우면서 막대한 지원을 받았습니다. 전쟁 전에는 장비도 빈약한 십만 병력이었으나 전쟁 후에는 막강한 장비를 갖춘 육십만 대군으로 성장하게 된 것입니다. 결국 소련이나 중공과는 달리 북한의 김일성은 전쟁을 통해 얻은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이와 같이 육이오 전쟁은 스탈린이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 관여한 전쟁이었고 그의 음흉한 대전략의 일환으로 일어났던 잘못된 전쟁이었던 셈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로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